안녕하세요. 대정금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유튜브 편집자를 어떻게 구해서 쓰는지 그에 관련된 지원금에 대해서 이제 같이 알아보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유튜브 편집자 아니면 저희가 못하는 그런 뭐 IT 분야에 이런 것들을 하면은 이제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지원금이 있어서 이제 겸사겸사 이 지원금 신청도 해보고 또 저희 사무실을 이제 유튜브를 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또 궁금함에 저희가 지금 신청을 해서 편집자를 구했는데요. 지원금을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네이버에 워크넷 사이트를 이제 열면은 이제 뭐 사람을 구인하는 사이트죠. 여기 가운데 보면 고용복지정책이 있어요. 고용복지정책에 맨 밑에 보면은 이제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이라는 이제 칸이 있죠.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해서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. 설명이 잘 나와 있는데 뭐 이렇게 쉬운 말로 얘기하면 일단 5인 이상 기업, 5인 이상 중소기업이 디지털 일자리에 대한 설명 나중에 뒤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. 그런 관련 인력을 채용했을 때 이제 돈을 지원해주겠다. 약간 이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5인 이상 중소기업이 원칙인데 실상으로는 5인이 안 되는 업종도 어떤 업종은 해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5인이 아니어도 해주는 업종이 이제 여기 있어요. 또 지식서비스 사업, 문화 콘텐츠 사업, 신재생 에너지 사업, 성장 유망 업종, 이런 데들은 그 5인이 안 되더라도 이제 신청을 하면은 디지털 일자리 사업에 지원을 받을 수 있다, 이런 거거든요. 요건은 이제 청년이어야 돼, 청년. 34세 이하 청년. 그 다음에 좋은 게 IT 관련 자격증 소지 의무가 없어요. 그래서 실상 IT 관련 업종에, 아니 저희가 사무실 일을 하면서 IT 쪽 일을 하는데 이제 자격증이 없어도 뭐 특별한 요건이 없어서 지원을 해주겠다는 그런 의미죠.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깨끗하게 뭐 다른 데 고용돼 있는 상태는 아니어야 된다. 뭐 이런 내용이죠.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얼마를 지원해 줄 거냐, 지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월 200만 원 이상 급여를 주면은 인건비 180만 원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간접 노후비, 뭐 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 또 이제 총 190만 원. 기간은 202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고 총 5만 명이 목표예요. 5만 명 목표. 그래서 이제 지원을 우리가 우리 기업에서 고용을 할 수 있는 한도는 30명이에요. 30명.
그래서 워크넷에 보면은 잘 나와 있고 신청도 워크넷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신청 화면을 보면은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을 해가지고 신청하기 있어요. 신청하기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1월 18일 날 신청을 했었죠. 1월 18일 날 이 신청을 해서 협약이 됐고, 협약이 되고 나서 워크넷에 저희가 공지를 올려서 우리 뭐 이렇게 세무사무실에 편집을 해줄 편집자를 구합니다. 이렇게 올렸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 지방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지원을 해가지고 하진 않았지만 한 4명 정도 지원했더라고요. 4명. 4명 중에 면접을 이제 봐서 이제 제일 똘똘한 친구를 뽑았죠. 뽑아가지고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<laughs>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절차는 일단 신청을 하면 돼요. 워크넷에서 여기 이 화면에 와가지고 신청을 하면은 고를 수 있어요. 뭔가를. 이 경남에서 뭐 이거 하는 업체, 이 도와준 업체가 있는가 봐요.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이제 중소기업기술혁신협회 경남지회라는 곳을 선택을 했고, 협약이 체결되면 고용을 하게 되고, 이쪽에 연락이 옵니다. 연락이 와가지고 잔뜩 메일을 보내줘요. 메일 안에 이제 뭐 서류를 막 보내줘가지고 여기에 관련된 서류들을 막 보내주거든요. 그 서류들을 이제 하나씩 제가 뭐 보여드리면, 이 서류들 뭐, 그 서류가 복잡하진 않아요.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 지침에 해가지고 설명 자세히 나와 있어요. 여기서 뭐 이런 거고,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 대상에 대해서 막 쭉 나오고, 쭉쭉쭉쭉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뭐 그 워크넷에 나와 있는 요약된 자세한 정보가 이제 뭐 나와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요지는 뭐 얼마 받을 수 있냐, 어떻게 뭐 하면 고용할 수 있냐 이런 건데, 일단 협약이 되면은 이제 자세한 이런 안내문이 나온다. 그리고 이제 뭐 채용을 뭐 하고, 그다음 저희가 이제 뭐 사실 돈 받을 수 있는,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뭐 요건들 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화면을 보면은 이제 협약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도장을 저희 거 찍어가지고 다시 백 해주면 됩니다. 백 해주고, 그 다음에 고용하게 되면은 이제 고용한 사람 이제 명부 적어가지고 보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확인서, 요 확인서도 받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저희 이제 IT 업무를 하게끔 고용을 해놓고 딴 일을 시키지 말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IT 직무 수행 대한 서약서도 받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IT 업무에 실제 업무를 해라, 뭐 이런 의미죠. 하고 근로계약서도 이제 뭐 이 표준 근로계약서 보내줍니다. 하고 요거는 이제 지원금을 받을 때 쓰는 또 서식이거든요. 아니, 저희도 지금 2월 1일 날 입사해서 아직 지원금 신청 안 했어요. 저희가 급여날이 5일이거든요. 그래서 급여를 주고 나면 이제 이 지원금 신청서를 보내가지고 이제 급여를 이제 지원을 받는 거죠. 그렇게 하고 이제 이 국가에서 지원금을 주는 거니까 실제로 어떤 일을 했는지 이 보고를 맨날 해야 돼요. 약간 귀찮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귀찮을 건 없고 그냥 수행 업무 현황을 해가지고 뭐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는 대정금TV를 이제 개설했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뭐 매일매일 하는 일들을 적으면은 될 것 같아요. 실제 일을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쭉쭉쭉쭉 적어가지고 이제 그 아까 전에 저희 담당인 이제 보내주면 되겠죠. 경남 중소기업 기술혁신협회 경남지회 이쪽에다 이제 메일로 이제 회신을 하면은 이제 지원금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지원금이 많지만 뭐 이렇게 파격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경우가 드물어서 저희도 뭐 겸사겸사 이번 기회에 이제 IT 쪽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고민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유튜브 채널도 만들게 됐고 뭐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날짜로 3월 3일인데 저희가 이제 유튜브 편집자를 하다 보니까 이 욕심이 많아진 거예요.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일도 잘하고 또 젊은 친구를 뽑아가지고 저희 사무실 오니까 분위기도 좋고, 그래서 좀 또 하면 도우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저희 홈페이지 좀 관리하고 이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를 한 명 더 신청을 해봤어요. 되는가 안 되는가. 봤더니 또 어제 또 승인이 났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또 이제 구인 공고를 올리겠죠. 그래서 뭐 지금 사무실에 빈 자리가 좀 있거나 IT 쪽을 하고 싶은데 망설였던 우리 사장님들은 요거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관련된 내용을 뭐 워크넷에 가면 다 나와 있거든요. 워크넷에 가면 다 나와 있고, 또 저희가 이 협회에서 받은, 신청하고 나서 받은 메일을 더 자세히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제 저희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한번 확인해 보시고 뭐 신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지 마시고 이 워크넷에 <laughs> 전화하면 되니까 이제 뭐 잘 신청해가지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네요. 네, 이상 대정금이었습니다.